내 몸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한 황금 같은 시간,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 임숙희 원장님과 함께 해볼 텐데요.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우리 몸은 피부에 염증이라는 현상이 나타나면 육안으로 붉어지거나 붓거나 때로는 진물이 나기도 하고 통증이 있습니다.
음.
여드름도 피지로 인해 피부에 발생하는 염증 증상인데요. 이때 피부 속에서는 여드름 부위의 혈관들이 팽창하면서 염증에 관여하는 세포들이 모여들어 한바탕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음.
전쟁이 끝나고 염증이 없어진 후에도 한동안 늘어진 혈관과 염증 반응에 의해 생성된 물질로 피부에 흔적이 남게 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쉽게 겪게 되는 피부의 정상적인 회복 반응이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흔적이 사라지지 않는 경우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이 지나간 자리에 남은 색소 침착, 검붉은 자국, 곰보처럼 깊게 패인 흉터 등 여드름의 후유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임숙희 원장님과 함께 여드름의 후유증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실 근데 여드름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큰데 피부에 남는 어, 뭐 자국 그리고 흉터까지 고민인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근데 여드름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여드름 흉터가 누구나 다 생기는 건지 이게 참 궁금해요, 선생님.
네, 특히 심한 여드름 스트레스로 바쁜 시간을 쪼개서 내원하시는 직장인과 학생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음.
여드름 붉은 자국이나 색소 침착은 시간의 차이는 있으나 자연적으로 대개 호전됩니다. 다만 여드름을 앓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붉은 자국이나 색소 침착을 경과 중에 다소라도 경험하고 패인 여드름 흉터보다 더 쉽게 눈에 띄기 때문에 오히려 흉터에 비하여 대인관계에 지장을 받는 부분이 좀 더 큽니다.
음. 음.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드름 흉터나 그런 자국이 어떻게 좀 나눠질 수 있을까요?
네, 여드름이 지나간 흔적은 불긋불긋한 붉은 자국, 검갈색의 거무칙칙한 색소 침착, 움푹 꺼진 패인 흉터 세 가지로 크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환자들은 자국, 색소 침착과 패인 흉터를 모두 흉터라고 표현합니다.
음.
물론 여드름 붉은 자국과 검갈색의 색소 침착도 넓은 의미의 흉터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패인 여드름 흉터는 자연적으로 치료가 되지 않아 반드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음.
또한 색소 침착이나 여드름 붉은 자국은 시간의 차이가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호전되는 면에서 다릅니다. 다만 여드름을 앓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붉은 자국이나 색소 침착을 경과 중에 다소라도 경험하고 쉽게 눈에 띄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지장을 받는 흉터로 인식하고 패인 흉터보다 더 쉽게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여드름 자국부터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드름 있는 사람 대부분이 여드름으로 인한 색소 침착 경험한다 하셨는데 이런 색소 침착이 오래 남는 이유는 뭘까요?
네, 염증에서 회복한 후 자국이 좀 더 강하게 오래 남는 분들이 있는데요. 염증 정도가 심하거나 체질에 따르거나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더욱 뚜렷합니다.
네.
이와 반면 염증이 없이 피부 속에 하얀 알갱이처럼 고여 있거나 모공을 눌러보면 살짝 허연 피지가 나오는 흰 여드름은 대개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음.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겉으로는 흰 여드름처럼 보이지만 피부 속에서는 미세한 염증이 진행되고 있다가 정작 여드름이 가라앉고 난 후에 예상치 못했던 자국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러한 자국들은 처음엔 선홍색을 띠다가 한두 달 지나면서 흑갈색으로 변했다가 대부분 자연적으로 서서히 없어집니다.
음.
하지만 시간이 최소 육 개월 이상 걸린다고 보는 게 좋습니다.
네, 육 개월 이상이나 걸리는군요. 자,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여드름이 가라앉고 이제 육 개월이 지나면 여드름 흉터 자국도 좀 자연스럽게 나아진다 생각하면 될까요?
네, 육 개월이 지났음에도 색소 침착이 안 없어진다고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드름 자국이 자연적으로 완전히 없어지려면 여드름이 가라앉은 부위에 재발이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은 없어야 합니다.
아.
그런데 대부분의 여드름의 경우는 같은 자리에 자꾸 재발되는 경향이 있다 보니 자국이 없어지려다 다시 굳어지고 그러다 보니 영구적으로 안 없어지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는 자국의 정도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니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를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자국의 정도에 따라 치료 방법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혼자 해결하려기보다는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흔히 만지면 흉터 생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럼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짜지 않으면, 그러니까 손으로 만지지 않으면 이런 자국이나 흉터는 안 생길까요?
네, 여드름 흉터는 솔직히 짜도 생기고 안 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즉, 여드름 자국과 흉터가 남느냐 안 남느냐, 얼마 동안 지속되느냐는 여드름의 상태와 지속기간 등 몇 가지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자, 어떤 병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어, 여드름 흉터는 초기에 치료를 잘 받아야 더 효율적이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또 다른 궁금증 좀 여쭤볼게요. 사실 뭐 여드름 자극, 여드름 흉터 사실 크게 구분 없이 사람들이 생각을 하거든요. 두 가지의 차이는 정확히 뭘까요, 선생님?
네, 일반적으로 여드름이 난 후 그 자리에 남는 붉은 자국이나 검갈색의 색소 침착을 여드름 자국이라고 정의합니다.
음,
같은 부위에 여드름이 반복해서 생기지 않고 외부 자국이 없이 잘 관리한다면 시간이 지날 때, 지남에 따라 서서히 좋아지는데 짧게는 이, 삼 개월, 길게는 수년에 걸치더라도 결국 여드름만 종결되면 이들 자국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
음, 네.
반면 여드름이 생긴 자리에 다양한 깊이와 형태로 남는 피부 변형을 여드름 흉터로 분류하는데요.
음.
일반적으로 여드름이 생긴 자리에 스스로 손톱으로 짜거나 긁어내어 이 차적인 감염이 생기는 경우 이러한 흉터를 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여드름 흉터는 안타깝게도 시간이 지나도 스스로 치료되, 치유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조기에 여드름 자국을 좀 치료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붉은 자국을 치료하는 데는 디디알 레이저나 엘빔 레이저, 클라리티 레이저와 같이 혈관을 타겟으로 치료할 수 있는 레이저류를 주로 사용합니다.
음.
대부분은 약간 따가운 정도의 가벼운 통증을 경험하고 시술 직후부터 일상적인 모든 생활이 가능하며 딱지가 생기지 않아 대인관계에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
음. 음.
아울러 엘케어와 같이 피부세포의 건강한 기능을 회복하도록 돕는 재생케어를 병행하면 레이저 치료를 줄이면서도 피부가 전반적으로 건강한 결과 톤을 회복하게 됩니다. 또한 검갈색의 색소 침착은 멜라닌 색소를 제거하는 레이저 토닝과 미백 케어 등을 받으면 빠르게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드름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여드름 자국과 치료하는 방법이 많이 다른가요?
네, 여드름 흉터 치료의 경우는 움푹 패인 병, 정도에 따라 또는 모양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아, 네.
패인 흉터는 단순한 케어 중심의 치료로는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결국 전문 흉터 개선 레이저의 선택이 필수 요소가 됩니다. 가장 정확한 것은 환자의 상태에 맞는 치료 계획을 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 특히 여드름 흉터가 좀 많이 패인 상태라면 섬세한 치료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럴 때는 어떤 치료를 해야 할까요?
패인 흉터 치료는 흉터 부위 피부 속 진피층의 재생을 적극 촉진시켜야 하므로 레이저 시술이 어, 불가피합니다.
음.
최근에는 포텐자나 시크릿과 같이 microneedle fractional 레이저와 스킨 부스터 주입요법을 병행하는 치료법으로 환자별 맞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fractional 레이저 치료는 통증이 있어 국소 연고 마취가 필요하고 시술 후 이, 삼 일 정도, 물론 피부 타입이나 치료 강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만 얼굴이 붉고 붓기가 생기게 됩니다. 과거 단순 프락셀 레이저를 사용 시에는 딱지가 일주일 이상 가는 단점이 있었으나 최근에 사용하는 microneedle fractional 레이저는 딱지가 거의 없거나 미세하여 불편함이 많이 줄었습니다.
음. 아. 네.
대개 이러한 치료는 삼, 사 주 정도 간격으로 수회 반복하게 됩니다. 아울러 fractional 레이저 치료의 횟수를 줄이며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 진피의 콜라겐 생성을 높여주는 스컬트라 시술이나 제네시스 케어, 디디알 레이저 치료, 리쥬란 주사요법 등을 다양하게 병행할 수 있습니다.
음.
특히 쿠션 흉터 치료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포텐자 레이저와 콜라겐 촉진제인 주베룩, 레니스나, 스컬트라 등을 당일 병행하는 시술요법이 최근 빠르고 높은 치료 효과로 인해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환자의 나이나 또 흉터의 기간에 따라 치료 기간이나 방법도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나이나 흉터의 기간이 치료 결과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음.
흉터가 발생한 지 육 개월 미만이거나 젊은 나이일수록 같은 치료 횟수라도 좀 더 빠르게 높은 효과를 보이는 건 맞습니다만 개개인의 살성이나 영양 상태, 흉터의 딱딱하거나 깊은 정도, 모양 등등 치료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매우 많기에 절대적으로 좋은 조건이나 절대적으로 부정적인 조건을 거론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분명한 것은 오래된 흉터라도 꾸준히 치료를 반복하면 조금씩 더 나은 효과를 얻으면서 충분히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다만 깊고 딱딱하게 패인 흉터의 경우 재건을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시술보다는 여러 가지 복합 시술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자국이나 흉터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복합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치료를 받기 전에 미리 계획을 잘 세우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흉터 치료 전에 고려해야 할 사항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치료 후 이, 삼 일가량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다는 점 생각해 주셔야 되겠고요.
아, 네.
시술 효과가 천천히 나타나는 흉터 치료 특성상 레이저 종류보다는 오랜 시간 함께 치료할 수 있는 피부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치료 효과를 어느 정도 얻기까지는 개인의 상태에 따라 변수가 많지만 진행 과정에서 여러 방법들을 개인에 맞춰 조절하고 꾸준히 치료를 이어가면 분명 충분히 만족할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시술이 아니라 연고처럼 이렇게 약을 이용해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흉터 연고로 여드름 흉터를 치료할 수 있는지 이게 궁금해요, 선생님.
여드름 또는 여드름 흉터에 집에서 흔히 쓰는 연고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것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질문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흔히 인터넷에서 여드름을 짠 후에 마데카솔, 후시딘, 박트로반과 같은 그런 이제 익히 많이 들어본 연고들을 바르라고 조언하는 정보를 접하기도 하는데요.
음. 네.
하지만 후시딘이나 박트로반 같은 연고는 피부의 세균 감염을 치료하기 위한 항생제 성분이 포함된 외용 약품입니다.
아.
즉, 항생제마다 치료할 수 있는 세균이 조금씩 다른데 피부 외용 항생제는 피부에 흔히 자라는 세균의 성장을 저해하거나 사멸시키는 집중된 기능을 하게 됩니다. 반면 마데카솔의 경우엔 상처 재생 성분이 더해져 있고 마데카솔 복합제제의 경우엔 미량의 스테로이드를 포함하여 습진이 동반된 경우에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연고들이 여드름 염증을 줄여 자국이 좀 더 빨리 호전되는데 분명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 엄밀히 말하면 흉터 연고라는 표현은 맞지 않습니다.
음. 아.
특히 패인 흉터에는 이런 연고로 효과를 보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에도 이제 여드름 타입이나 정도에 따라서 또 사용하는 연고도 달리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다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선생님.
염증성으로 올라온 여드름 원인균은 P. acnes라고 하는 균으로 이리스로마이신 또는 클린다마이신, 테트라사이클린과 같은 항생제 성분이 여드름균에 좀 더 특이적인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흔히 쓰는 후시딘과 같은 피부 감염 치료를 위한 항생제와는 좀 다릅니다. 집에서 임의로 여드름을 짜고 나서 이 차적으로 동일한 부위에 피부 감염이 생겨 여드름 상처가 더욱 악화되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드름을 짠 후 일 차적인 피부 감염용 외용 항생제를 도포하는 것이 약간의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으로 여드름균을 사멸하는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음.
따라서 여드름균에 잘 작용하는 전문 항생제 연고를 처방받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또한 여드름 치료제는 항생제 성분 외에도 항염 성분이나 피지 생성을 억제하는 성분, 모공을 막는 음, 이상 각질을 제거하는 성분 등 다양합니다. 피지의 정도, 흰 여드름과 염증 여드름의 정도 등에 따라 좀 더 효과적인 여드름 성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드름과 자국을 연고류로 좀 더 효과적으로 개선하고 싶다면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통해 본인에게 맞는 성분이 조합된 연고를 처방받으시기 권합니다. 또 이미 여드름이 호전된 후에 남은 붉은 자국과 색소 침착의 경우라면 각 자국의 특성에 적합한 미백 성분이나 재생 성분이 들어있는 별도의 연고류를 처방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음.
또한 가벼운 흉터는 서서히 흐려지는 경우가 많지만 심하게 붉어 두드러져 보이는 흉터나 깊이 패인 흉터의 경우는 피부과에 내원하여 적합한 치료를 조기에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연고가 아니라 저희가 상처에 흔히 붙이는 그 메디폼 같은 습윤밴드 있잖아요. 요거는 어떨지 궁금해요. 새살이 돋아나는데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메디폼은 깨끗한 상처 부위에 부착하게 되면 상처 재생에 적절한 환경, 즉 저산소 상태, 적절한 수분 상태, 외부 환경에 보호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상처가 잘 낫도록 도와줍니다. 여드름을 짜고 난 뒤에 손으로 만지거나 화장품이 닿거나 하는 등의 외부 오염물질에 접촉하게 되면 이 차적인 감염이 생겨 염증이 오래가거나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 때문에 이럴 때마다 메디폼 등을 붙여 보호할 경우 이러한 감염을 예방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또한 여드름을 짜고 난 뒤에 미세하게 발생한 피부 손상의 회복을 촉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메디폼을 도포하기 전에는 꼭 세안을 하여 깨끗한 피부에 부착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자, 이렇게 여드름의 자국과 흉터 치료법, 그 밖에 여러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도 제일 좋은 건 아무래도 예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드름 흉터, 자국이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뭐 홈케어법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죠, 선생님.
일단 어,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적절하게 잘 씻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죠.
네.
클렌징은 여드름용 저자극성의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단 저자극 세안제라도 여러 번 과도히 문지르거나 헹구기를 반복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나친 클렌징은 오히려 피부를 자극해서 피지 분비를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음.
필링제를 하신다면 알갱이가 없는 부드러운 젤이나 크림 타입으로 사용하시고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흔히 쉽게 구할 수 있는 녹차 티백을 물에 적셔 염증 부위에 십 분 정도 올려놓는 것도 염증을 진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느 것이든 과도하게 사용하기보다는 적절하게 사용하시기를 권하고 세안 후에는 보습제를 도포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네. 자, 기름진 음식이나 과도한 음주는 좀 피하고 스트레스는 줄이고 이렇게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건강한 피부도 평소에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쉽게 풀어가는 건강 이야기 데일리 건강 오늘 여기까지고요. 임숙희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